안녕하세요. 디지털 피아노 리뷰 요정 디피디피 팁입니다. 오늘은 야마하의 CLP 시리즈 중 마지막 CLP-685 리뷰를 준비해보았습니다. CLP-685처럼 가격대가 있는 모델의 경우 일반 야마하 대리점에서는 만나기 힘들지만 야마하 직영점에선 전시되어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야마하 CLP-685는 256 동시발음, 인조옥단과 상아, escapement 터치감을 느낄 수 있고 평형추가 적용된 그랜드 터치 건반, 야마하 CFX 피아노와 베젠도르퍼 피아노가 샘플링된 사운드, spruce로 제작된 콘 스피커가 탑재된 3way 스피커, 543개의 음색과 374개의 내장곡, 하프 페달, USB2 device 단자, 블루투스, 스마트 피아니스트 어플 지원 등 다양한 기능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CLP-685입니다. 앞서 리뷰해드렸던 NU1X와 같이 업라이트 피아노의 형태로 디자인된 디지털 피아노입니다. 건반 하단 본체 부분이 전면 스피커 구조로 제작되었고 피아노 덮개 또한 일반 디지털 피아노처럼 슬라이딩 도어가 아닌 접이식 도어입니다. 건반 좌측으로는 LCD 화면창과 기능 버튼 패널이, 건반 우측으로는 전원 버튼과 볼륨 버튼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건반 하단 본체 쪽에는 USB2 device 단자와 USB 미디 단자, 미디 in, out, through 단자, 페달 단자, aux in out 단자가 위치하고 건반 좌측 하단에는 5.5 사이즈의 헤드폰 단자 2개가 위치합니다. 스마트 피아니스트 연결의 경우 핸드폰, 애플 카메라 킷, 미디선을 연결한 뒤 피아노의 USB 미디 단자에 연결한 다음 어플을 실행시키면 연결됩니다. 건반은 그랜드 터치 목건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건반 각각의 무게를 달리한 건반으로 건반 저항과 건반 길이 재현으로 터치 반응과 표현력이 향상된 건반입니다. 또한 건반의 받침점이 기존 디지털 피아노 건반보다 뒤쪽에 자리하고 있어 건반 뒤쪽에서도 더 나아진 표현 컨트롤이 제공되고 CLP-675와 달리 CLP-685의 그랜드 터치 목건반에는 평형추가 추가되어 해머 중량의 균형을 잡고 섬세한 연주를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랜드 피아노 건반 무게는 50에서 55g 사이로 그중 가장 무거운 55g의 무게추를 사용한 그랜드 피아노의 건반 무게입니다. 55g 무게추를 올려놓았을 때 escapement 전까지 건반이 내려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야마하 업라이트 피아노의 건반 무게입니다. 55g의 무게추를 사용했을 때 타건이 되어 사운드가 발생합니다. 해외 브랜드의 업라이트 피아노의 경우 건반 무게가 좀 더 그랜드 피아노와 비슷하기 때문에 묵직한 건반을 주로 사용하는 국내 브랜드의 업라이트 피아노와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무게추를 올려놓았을 때 살짝 내려가는 정도의 건반입니다. 실제 연주할 때에도 묵직한 무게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일반적인 디지털 피아노 수준의 타건 소음이 발생합니다. 묵직하게 타건이 되다 보니 연타력이 우수했던 다른 야마하 디지털 피아노들과 달리 업라이트 피아노와 비슷한 연타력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쇼핑몰에 위치한 악기점에서 촬영을 하다 보니 주변 소리가 굉장히 소란스러웠음에도 불구하고 좋은 스피커 사양 덕분에 풍부한 사운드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총 정리 시간. 디피디피딥과 함께한 야마하 CLP-685 리뷰 어떠셨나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까지 안녕!